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뭐 그란투리스모 스포츠 어, 피에스알 무료리그, 목요일 무료리그에 앞서서 어, 또 그란투리스모 하면 이런 차량 회사의 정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또 어, 쉽게 알 수 있는 뮤지엄이라는 게 있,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걸 좀 우리가 또 차에 대해서 차를 좋아하지만 기-, 뭐 정확하게 뭐 차의 역사에 대해서 뭐 이, 이 회사의 역사에 대해서 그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그란투리스모를 어, 게임을 도움을 삼아서 우리 한번 차량에 대해, 차량 역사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한번 우리가 알아볼, 어, 회사는, 어, 마츠다, 뭐 엠엑스 파이브도 있고 뭐 굉장히 또 일본의 유명한, 어, 자동차 회사인 마츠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리그 시작하기, 어, 전까지 어디 뭐 시간 때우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알아보는 걸 수도 있지만 한 번씩 한번 보면서 어떻게 오늘 진행이 될 한번 좀 알아보면서 오늘 그 대회 때 쓰는 차량이 현대 제네시스, 마츠다 아텐자, 에, 스바루, 어, 더블유알엑스 이렇게 또 사용하기 때문에 또 이 차를 또 대회에서 또 바로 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엄이라고 딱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그냥 보면 됩니다. 어, 그냥 한 번씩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일 년, 아, 이제 첫 시작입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어, 도요 코르크 공업의 이 대 회장인 마츠다 주지라. 아, 이게 마츠다라는 게 그 사람 이름을 딴 거네요. 어, 마츠다의 실질적 창, 창업자, 천구백이십 년도에 창립한 도요 코르크 공업의 사명을 도요 공업으로 바꾸고 코르크 제조업에서, 아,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코르크 마개 그거 만들다가 이제 기계 쪽으로 넘어오면서 아마 이게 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마츠다. 그럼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처음부터 자동차를 목적을 두고 한 회사는 뭐 아니다. 이십일 년도면 굉장히 그 오래된 뭐 일제강점기 시대인가요? <laughs> 그렇긴 하네요. 아, 그리고 삼십 년도, 그러니까 구 년 뒤네요. 구 년 뒤. 그러니까 사명을 받고 이 년 뒤에, 에, 프로토타입을 제작을 시도해서 뭐 이 사이클 이백오십 씨씨 엔진 탑재한 이륜차. 오토바이가, 오, 오토바이죠. 이륜차니까. 총 삼십 대, 어, 삼십 년에 삼십 대가, 어, 판매가 되었습니다. 오, 좀 있어 보이긴 하네. 그죠? 음. 그 삼십일 년 때, 아, 그러니까 이쪽은 오토바이 쪽부터 시작을 했네요. 삼륜차, 약간 그 이제 기본적인 네모난 박스카로 시작한 게 아니고, 이런 오토바이 종류 이쪽부터 이렇게, 이렇게 개량을 해서 시작이 됐나 보네요. 어, 삼십일 년에 디에이 타입의 마츠다 삼륜 트럭, 삼륜차네요. 뒤에 이제 바퀴가 두 개 달려있는, 어, 시월에 장착 완성된, 어, 디에이 타입 삼륜 트럭 마츠다의 자동차의 역사. 여기서부터 어떻게 보면 삼륜차부터 이제 자동차라고 뭐 또 불려지네요. 어, 단기통 엔진에, 어, 사백팔십오 씨씨의 최대 적재량은 이백 킬로그램. 예. 저 로터리 엔진 아마 좀 이따 나올 거예요. 마츠다 하면 그, 어, 알엑스 시리즈 그 로터리 엔진이 또 굉장히 유명한데 우리 뭐 조금 조금씩 알아보도록 하죠. 삼십사 년, 와, 바로 레이스 투입이네요. 삼십 년대 이륜차로 출전한 첫 경주에서 우승을 거두고, 그러니까 삼십 년도에 바로 나와서 그걸로 우승을 하고, 삼십사 년도에, 어, 디씨 삼륜 트럭으로, 아, 삼륜 트럭으로 우승.
아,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차를 만드는 이게 센스가 뭐 남달랐던 것 같아요. 뭐 시작하자마자 바로 뭐 우승 우승 하네요. 뭐 대부분 보니까 회사들이 우승은 하고 시작하더라고요. 뭐라도. 예. <laughs> 사십 년도에는 드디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자동차라고 불리는 이제 이 승용차 개념이 또 나옵니다. 사십 년도에 어, 삼 륜 트럭이 이제 본격적으로 팔아먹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음 작품으로 이제 이 사륜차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 사십 년도에 프로토타입은 개발이 됐는데, 이 또 전쟁이 굉장히 그 이 차 세계대전이 이제 후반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어, 생산까지는 못 되고 이제 프로토타입만, 어, 개발이 됐다고 하네요. 거의 이제 이거 이 인승인가요? 굉장히 좀, 어, 그게 좀 작다 이게, 그죠? 그리고 오십 년도에 드디어, 어, 제대로 된 트럭이네요. 씨에이 타입의 사륜 트럭. 약간 그 어떻게 보면 이게 이륜차로 시작했지만 약간 트럭, 삼륜차라고 하고 약간 적재할 수 있는 트럭이 조금, 어, 초반에 그 기초 기반을 좀 많이 다진 것 같아요. 오십 년도에 일 톤 트럭 새로 개발된 브이투, 어, 오에이치더블유, 오에이치브이 엔진을, 어, 탑재를 했고요. 오십 년도에 이렇게 해서 트럭이 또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육십 년대, 그러니까 드디어 육십 년대 와서, 그러니까 프로토타입은 사십 년대에 만들었지만 결국 생산을 못했고, 드디어 육십 년대 와서 알 삼육공 쿠페, 그러니까 첫 승용차 사인용, 사인용, 어, 경자동차가 육십 년대부터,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약간 트럭이나 뭐 이런 쪽에 좀 많이 치중이 돼 있었고, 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제 뭐 마츠다 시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콤팩트 쿠페 타입, 쿠페 이것도 굉장히 또 이뻐요. 예. 와, 삼백팔십 킬로그램이면 굉장히 가벼운 차네요. 어, 삼십, 삼십만 엔이면 삼백만 원, 뭐 그 비싼 가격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낮은 가격으로. 아, 그것도 이거 오토래요. 와, 이때 당시 육십 년도에 오토면 굉장한 기술 아닌가? 이 수동이 아니고 자동 변속기 설정도, 어, 있었던, 어, 삼육공 쿱입니다. 근데 이거 사람 많이 타면 차가 삼백팔십 킬로그램인데 한 사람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어, 그 덩치 이만한 사람들 네 명 타면 <laughs> 차 무게보다 더 더블 되네. 어, 차 엄청 가볍네요. 예. 아, 그러니까 그때 당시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육십 년대에 삼십만 엔. 그러니까 지금의, 그러니까 지금 삼백만 원이랑 그때 당시 삼백만 원이랑 그런 차이가 또 있으니까. 자, 그때 당시 육십 년대 당시 일본 물가는 제가 정확하게 몰라서 아무튼 뭐 저렴한 가격이었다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아, 삼육공 쿠페 엔진이 이제 공랭식 브이투 엔진을 차량 뒤쪽에, 어, 차량이 뒤에 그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게네요. 어, 배기량 삼백오십육 씨씨의 최고 출력은, 어, 십육 마력. 뭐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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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정도로 가겠죠. 십육 마력 같은 경우는. 예. 그리고 육십일 년도, 그렇죠. 이게, 이게 마츠다 하면 로타리 엔진 아니겠어? 로터리 엔진. 예. 육십일 년도, 예, 프로토타입 일 호. 이게 굉장히 그 로터리 엔진이라는 게 굉장히 좀 특이한 구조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독특해요. 이, 이 흐름 자체를 조금 약간 비, 뭐라 해야 되지?
비정상은 아니고 이 회전틀을 되게 좀 독특하게 해가지고 공기를 압축시키고 저 폭발시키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 가지고 되게 독특한 타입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어 게임에서 또 볼 수 있는 게 그 카메카닉 시뮬레이터라고 이 차량 이 뭐 조립하고 만들어주고 뭐 하는 뭐 고쳐주고 하는 게임인데, 거기서 보면 어 되게 특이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예, 삼각형 형태로 해가지고 되게 특이한, 나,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인 엔진 그 스타일 아니에요. 되게 독특한 스타일, 스타일이고, 예. 어 재밌어. 굉장히 그 지금 봐도 되게 독창적인 어 엔진 스타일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구조도 되게 특이해요. 예. 아무튼 예, 엔에스유와 로터리 엔진 어, 기술 제휴를, 아 이게 그러니까 마츠다 자체적인 게 아니고 엔에스유라는 회사와 어, 기술 제휴를 해서 만든 거네요. 그러니까 프로타입 일 호, 일 호가 어, 탄생했고, 어, 일 로터의 배기량은 사백 씨씨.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이, 이 시스템 자체가 되게 독특한 시스템이라서 이제, 이제 막 프로토타입 일 호가, 그러니까 양산화까지는 아직 안 되고 이제 막 만들어지는 육십일 년도에. 그리고 육십이 년도에는 천구백육십이 년 팔 년도에 캐롤의 경자동차 최초로 어, 수냉식 사기통 엔진. 아, 수냉식 사기통. 뒷좌석에 어, 승차감을 높이기 위해서 리어 윈도우가 거의 구십 도에 가까운 클리프 컷 스타일을 어, 채용을 했어. 아, 뒤에가 더 이렇게 더 멀리 더 쭉 이렇게 기어지네요. 그러니까 뒤, 뒷차에 타는 사람도 조금 더 배려하기 위해서, 원래는 보통 이제 많이 쿠페 형식이나 이런 거 많이 깎여 있는데 요걸 좀 뒤로 많이 길게 해가지고 어, 뒤에 타는 사람도 좋게끔 이런 식으로 또 구조, 이런 배려 같은 것도 했네요. 그리고 육십삼 년도에 코스모 스포츠 프로토타입 일 호 어, 로터리 엔진 연구부가 발족되고 육 개월 후에 최초의 프로토타입 자동차, 그러니까 그 엔진 가지고 최초로 어, 완성이 됐습니다. 차체가 낮은 어, 미래적인 디자인, 그러니까 차체가 되게 어, 좀 낮게 형성이 되어 있고 어, 코스모라는 어, 이름이 또 지어졌다고 합니다. 엔진은 어, 사백 씨씨 곱하기 이 로터 이렇게. 그래서 로-, 로터리 엔진이 내구성은 그쵸, 내구성은. 그리고 뭐야, 파밀리아, 어, 패밀리아 팔백, 이게 본격 최초의 본격 소형 승용차, 뭐 마츠다 팔백이라고도 불리나 봐요. 어, 라이트밴을 먼저 발매하고 이듬해 세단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마력이 어마어마한 거죠. 예. 미요시 자동차 시험장 준공. 히로시마현 북부의 어, 미요시시의 본격적인 자동차 시험장이 건설되고 길이 사 점 사 킬로미터의 에, 코스에서는 고속 내구 테스트가 가능하고 로터리 엔진 탑재차 개발에도 큰 영향 역할. 그러니까 그냥 서킷을 지어버렸네요. 자동차 시험장을 육십오 년도에. 아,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거 짓기 좀 힘들 텐데, 그죠? 음.
그리고 육십오 년도, 아, 이게 시험장이, 와, 이거 그 사이버 포뮬러에서 보던 그 거의 그런 이 뱅크가, 그러니까 옛날에 고속 뱅크 이런 거 진짜 있었잖아요. 와, 엄청난 뱅크로 그냥 아예 진짜 빨리 달릴 수 있는 그 테스트를 한 것 같아요. 이 또 사진을 보니까 알 십육 에이 프로토타입, 어, 사 로터 로터리 엔진을 탑재한 프로토타입. 어, 와, 이거 엄청나네요. 그죠? 그리고 육십오 년도에 아, 청쿱 스포티 쿠페가, 어, 패밀리아 시리즈가 추가가 되고 최고 출력은 육십팔 마력. 어, 당시 마츠다 차량 중에서 가장 빠른, 그러니까 양산된, 어, 판매된 차량 중에 가장 빠른 타임을, 어, 빠른 속도를 또 자랑했다고 합니다. 그쵸, 남양연구소, 그죠? 예, 현대. 음. 네, 코스모 스포츠 육십칠 년도에, 어, 스포츠 뭐 일일공 에스, 어, 엔에스유와 공동 개발을 한 지 육 년 만에 발매된 코스모 스포츠는, 어, 세계 최초의 이 로터 로터 엔진, 로터리 엔진을 탑재한 차가 육 년 동안 천백칠십육 대가 생산이 됐다 합니다. 그리고 육십칠 년도에, 어, 십 에이 로터리 엔진, 마츠다의 첫 시판 로터리 엔진은, 어, 사구일 씨씨 엑스 투 곱하기 이 로터다. 어, 초기의 최고 출력은 백십 마력, 이듬해 개량형, 개량형에서는 백이십팔 마력까지. 그러니까 되게, 어, 독특해요. 안에 구조도 보면 다른 엔진들하고는 이, 이게 흐름 자체, 자체가 달라서. 마라톤 드라, 드라루트에서 팔십사 시간 내구, 와, 예전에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이 아니고 팔십사 시간 내구 레이스. 갓 태어난 로터리 엔진의, 어, 신뢰성과 내구성을 입증하기 위해 유럽 내구 레이스에 출전하고 삼 일 반에 이르는 팔십사 시간 레이스에서 차가 뻗지 않고 사 등으로 완주. 이러면서 차체의 이런 엔진의 내구성도 좀 약간 어느 정도 이제 증명을 해보이기 위한 뭐 이런 또 참여 같은데, 야, 팔십사 시간이면 어마어마하긴 하네요. 자, 그리고 예, 마츠다 알베쿱, 예, 두 번째 로터리 엔진을 탑재한 자동차 이 세대, 어, 패밀리아의 쿠페 보디에, 어, 백 마력 엔진을 탑재했는데 가격은 코스모 스포츠의 절반이어서, 아, 그러니까 가격을 굉장히 다운시켜가지고 이제 많이 뿌려지게 이렇게 약간 보급형 차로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음. 보급형 차로, 어, 나온 것 같아요. 아직 뭐 대회는 시간 좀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건 뭐죠? 루세? 루세 로타리 쿠. 예. 뭐 루이스, 어. 로터리 엔진카의 최고봉인 고급 하드톱 쿠페. 그러니까 같은 스펙으로 따지면 되게 출력이 되게 좋은 거죠. 어, 그러니까 배기량이 되게 낮은데 펌핑이 엄청 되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보면 되죠. 예. 그러니까 새로 개발된, 어, 십삼 에이 엔진은 육오오, 어, 씨씨 엑스 투 로터로 백이십육 마력을 발휘하고, 이게 또 마츠다의 첫 에프에프 차량, 어, 전륜, 어, 차량이라고 합니다.
아, 드디어 이제 알엑스 시리즈가 이거 알엑스 오백 창립 오십 주, 그쵸, 이십 년도에 개했으니까 벌써 오십 주년이 됐어요. 어, 칠십 년도에 모, 도쿄 모터쇼에 참가한 어, 프로토타입, 어, 고속 주행 시의 조종 안정성 등을 추구하기 위해 개발한 로터리 엔진이 탑재된 모델. 아, 삼만에서 rebuilt면. <laughs> 그리고 아, 스파 프랑코샹 스파에서 이십사 시간 레이스도 어, 같은 해에 또 참여했네요. 어, 네 대의 워크머신을 출전시켰고 완주 몇 시간 전까지 일, 일 등으로 달렸다가 엔진 문제로 리타. 한 대만 오 위. 아, 여기서는 약간 내구성에서 이십사 시간 내구에서는 조금 문제가, 조금 리, 어, 리틀, 어, 문제가 좀 있었다. 어, 일 등까지 했으니까 퍼포먼스 자체는 굉장히 좋았지만 내구성이 약간의 지금 좀 흠이 좀 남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어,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칠십 년도에, 어, 또다시 그러니까 칠십 년도에 계속 많아요. 칠십 년도에, 어, 이 프로토타입 개발하고, 어, 대회 참여하고 또 새로운 승용차, 어, 바람의 카펠라, 어, 어, 씨비에이 엔진을 탑재한, 예, 카펠라 로터리 알엑스 투, 알엑스 투가, 어, 또 판매가 되고요. 칠십일 년도 이제, 이제 슬슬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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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뽑아내네요. 바 이듬해에 사반나 알엑스 쓰리, 예, 사반나, 어, 씨비에이 엔진을 탑재한 쿠페의 최상급 그레이드 지티가, 어, 또 칠십이 년도에 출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왜건 스타일이네요. 음. 어, 사반나 발매 사 개월 후에 로터리카 최초로 왜건 타입이, 어, 추가가 되고, 이제 알엑스 쓰리 왜건, 어, 굉장히 또 좀 길쭉한, 그런 굉장히 길쭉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예, 그죠? 그리고 어, 빅 로터리 이 세대인 루체가, 아, 이게 루체라고 그래요. 어, 루체가 이제 hardtop custom, 어, 세단의 새 타입으로 칠십이 년도에 알엑스, 여기 알엑스 포입니다. 알엑스 포 발매가 되고, 새로운 공해 대책 시스템을 탑재한 루체 에이피도 동시에 또 발매됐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루체 에이피 왜건, 알엑스 포 에이피 왜건이 또, 어, 근데, 어, 요거는 이게 디자인이 되게, 그 외관이 되게 특이하네요. 어, 호화로운 나뭇결 무늬의 사이드 패널이 굉장히, 어, 인상 깊은, 그러니까, 아, 요 패널 되게 특이하네요. 럭셔리 왜건 라인업에 추가가 되고, 어, 십삼 비 엔진을, 어, 탑재한 최상급 기종으로 그레이드명은, 아, 이게 그란투리스모. 요거 또, 어, 이름명이 또 그란투리스모라고 또 불리는, 어, 굉장히, 어, 근데 좀 있어 보이긴 하다. 약간 나무 이렇게 한 재질, 나뭇결 무늬가, 그죠? 되게 특이하네요, 요 디자인은. 그리고 칠십사 년도에 아, 파크웨이 로타리 이십육, 세계 최초의 로터리 버스 공해 대책을 갖춘 십삼 비 엔진을 탑재를 해서, 어, 이십육 인승 버스를 또 만듭니다.
그러니까 로터리 엔진은 거의 뭐 이쪽이 다 뭐 먹고 있으니까. 그다음에 칠십오 년도에 아, 마츠다 승용차의 정점에선 플래그십 세단에는 아, 십삼 비 로터 로터리 엔진이 탑재가 되고 일반 차량보다 사이즈 일반 차량 사이즈의 보디는 어, 지엠 홀덴사에서 어, 또 약간 뭐 제휴를 해가지고 또 공급하는 로드 페이서 에이피 어, 칠십오 년도 이제 슬슬 약간 중간 그런 게 좀 나오네요. 또 세단. 아, 코스모 고급 스페셜리티 카와 선명한 붉은색의 어, 조합이 신선하게 느껴져 일본 국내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아, 코스모 에이피 알엑스 파이브가 칠십오 년도에 나옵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 연비를 사십 퍼센트 개선하는 데 성공해서 저공해 로터리 엔진, 어, 엔진 탑재, 탑재도 합니다. 어, 이제 스탠바이가 되면 또 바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칠십칠 년도에 이 사 세대 패밀리아가 해치백 스타일로 또다시 어, 변신을 해서 여기 이제, 어, 패밀리아 에이피, 지엘씨 삼이삼, 어, 다용도성과 경제성을 중시한 시그널 톤, 그러니까 초록, 노랑, 빨강으로 밝은 보디 컬러로 약간 되게 좀 약간 이게 세련된 이런 색감이라던가 이런 게 좀 있네요. 약간 그죠? 그리고 이거는 진짜 봐, 이거는 이제 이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이렇게 좀 젊은 층이 좀 이제 선호할 만한 이런 어, 스타일이고, 이, 이거는 뭐 루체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저기 회장님, 사장님들이 탈 차들이에요. 이거는 그죠? 어. 높은 품질과 깊은 품격의 테마로 개발된 삼 세대 루체에서는 레가토라는 sub name이, 어, 약간 레가토라는 이제 이름이, 어, 마츠다 최초의, 어, 사 도어 필로버 hardtop, 어, 라인업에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루가토, 어, 구이구 엘. 빨리 구십 년대 가야 되는데 좀 시간이 거의 다 됐네요. 카펠라 two door hardtop 육일육. 삼 세대 카펠라는 경사가 완만한 보니까 램라우어, wrap round, 어, rear window를 채용해 aerodynamics를 어, 추구했다. 홍보 문구인 국제차 선언처럼 해외 시장에서도, 어, 그러니까 해외에서도 굉장히, 어, 홍보 호평을 받은, 어, 차네요. 야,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laughs> 드디어 아는 차 나왔다. 예. 예, 사바나 알엑스 아, 세븐! 아, 나왔어요. 아, 사바나 알엑스 세븐은 콤팩트한 로터리 엔진의 장점을 최대로 활용한 아, 스포츠카고요. 노즈가 낮은 유려한 스타일과 front midship으로, 어, 균등한 전후 불, 어, 중량 배분을 실현한 크, 알엑스 세븐은 굉장히 유명하죠. 그죠? 예, 드디어 알엑스 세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칠십팔 년도에 어, 사반나 알엑스 세븐의 로터리 엔진은 최고 출력이 백삼십 마력인, 어, 십이 에이 에, 타입이고, 진화의, 아, 진화한 저공해 시스템을 탑재해서 일본의 배기가스 규제에 가장 먼저 대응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패밀리아 엑스지, 그러니까 full model change를 통해서 에프에프 차량으로 변신한 패밀리아. 그러니까 패밀리아가 원래 이제 뒤에 그 달렸었는데 이제 앞쪽으로 변신을 했고, 어, 썬루프도 있다고 합니다. 썬루프를 장착해서 최고급 최상급 그레이드 모델인 엑스지가 젊은 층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일본 국내 판매 대수 월간 일 위. 아, 엄청 팔려 나갔다는 거죠. 이, 이 차가 엑스지가, 패밀리아 엑스지 팔십 년도에. 그리고 팔십 년도에 사바나 알엑스 세븐 또 나오네요. 어, 마이너 체인지 보디와 아, 요거 사바나 요 팔십 년도는 여기까지 하고, 자, 대회가 준비됐다고 합니다. 바로 대회로 <laughs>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